구약시대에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, 정확하게 명절이 있어요. 그게 칠 대 명절이에요. 그게 뭐와 관련이 되어 있냐면 전체가 하나님과 관련돼 있어요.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죄악으로부터, 애굽으로부터 건져낸 날이 유월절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무교절은 뭐냐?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떡을 먹는 날이란 말이에요. 떡. 그러니까 유월절에 나왔을 때 급히 나오면서, 그러니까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날이 무교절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다, 그리고 초실절은 뭐예요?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였지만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딱 멈춰버립니다. 이제 농사를 짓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농사를 지어가지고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초실절이란 말이에요. 초실절. 이해되셨어요? 이렇게 하나님과의 다 관계가 돼 있다고. 이렇게 크리스천들의 문화는 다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는 이 추석이나 이 설날은요, 이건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는 날이요. 그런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 미쳐서 돌아가냐고. 왜 돌아가냐고, 왜.